한 번에 쏙쏙 들어간 날짜가 있어. 진짜 오, 오늘 유난히 작아졌어. 되게 크기도 그렇고 크기도 요만큼. 이제 한 마디 정도 되네. 와, 되게 작아졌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모르겠어. 배꼽 탈장됐었는지 모르겠어. 탈장 도윤! 탈장 도윤! 잘 잤어? 응, 아빠 밥 탔대, 밥 탔대, 밥 줄게. 오늘 토요일인데 저희 조카가 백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 아침 산책을 해주고 그러고 이제 조카 백 일 도와주러 가기로 했어요. 도윤이는 지금 아빠랑 맘마를 먹고 있어요. 조카도 벌써 백 일이네. 근데 나도 약간 저번에 하면서 느낀 거지만 엄마 아빠는 되게 후질군하고 <laughs> 애는 막 이렇게 꽃가옷 입혀놓고 이게 너무 웃겨. 엄마 했어, 엄마.
도윤아, 이거 줄까?
엄마 했어. 그 줘, 밥 줘봐. 밥 줘봐. 엄마 했어. 밥. <laughs> 눈물이 이렇게 또르르 흐르고 막. 이제 요거 밥을 좀 먹여놓고 조금 있다가 그 우리 둘째 조카가 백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엄마 집에서 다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고 오려고요. 엄마! 아이, 흘렸어. 에이. 너 입 좀 봐.
도윤아! 안녕.
앉아. 소금빵 앉아. 우리 소금빵 보자 해야 되는데 잠이 안 오는 소금빵 부를 거야 되나?
다현아, 김 다현아, 한 시 넘었는데 안 주무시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소금빵입니다. 한 시가 넘었지만 잠이 안 옵니다. 우리 아버지는 목욕 중입니다. 오늘 고구마미음, 감자미음 둘 중에 하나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걸 그때 제가 닦다 말아가지고 지금 다급히 이 연마제 닦고 있거든요. 연마제 진짜 막 바닥 쪽이 더 진짜 많이 나와요. 이거 바닥 쪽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laughs> 제이슨, 제이슨 육아하는 거 보면서 하는데 너무 웃겨. 지금 열한 시 팔 분인데 도윤이 아까 살짝 꿈틀 해가지고 밥을 타놓을까 말까 고민되네. 열한 시 팔 분. 한 십 분만 더 있다가 타놔야 되겠다. 베이킹소다 넣고 한번 한 삼십 분 정도 불려놨다가 닦고 그러면 끝이에요. 오늘은 또 미음을 새로 만들어야 돼서 쌀 여기 지금 불리고 있거든요. 보니까 근데 이게 제가 보는 책에는 이십 분 이상 불리라고 돼 있었는데 한 네 시간 정도 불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한두 시간? 한두 시간 그냥 이렇게 불려서 쓰려고요. <laughs> 일요도윤!
도윤이 잘 잤어? 하니까 뭐 활짝 웃더라고.
<laughs> 일요도윤! 일요일 도윤이.
일요도윤.
주말 도윤. 배꼽이 사라져가는 주말 도윤! 진짜 배꼽 조그맣다, 그지?
응.
<laughs> 도윤이 딸꾹질하는데 오늘은 수건 안 씌워주시나요? 단발도윤 안 하시나요? 단발도윤? <laughs> 어? 난 한 번도 끈 적이 없어. <laughs> 단발도윤.
이거를 사용을 하기 전에 한번 내부 그 찜기들이랑 해서 한번 확 끓여보려고 켰는데 이렇게 되네. 만두, 고구마, 잡곡, 육류, 제가 소독 이렇게 되네. 아, 죽, 유식. 보온이 있어요. 보온이. 음, 메뉴 뭔데? 어, 아, 이건 시간. 어? 끓고 있나 보다. 아, 끓는 중이네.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는 게. 오, 신기해. 계란 야채, 계란을 찔 수가 있다. 소독. 아, 소독 있다. 소독 해놓으면 되나? 사십오 분 한번 더 봅시다. 보이는 우리 동네. 도윤아, 할머니 집에 있던 윤우 형아 책을 또 엄마가 이렇게 훔쳐왔잖아? 무엇을 읽어줄까? 보들보들 무엇일까? 손으로 살살 만지면 보들보들 무엇일까? 이거 봐. 보들보들. 뭐지 뭐지? 뭐지? 따라란! 곰인형이네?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 볼에 대고 비비면 따끔따끔 무엇일까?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어? 아빠 얼굴에서 본 것 같아, 그치? 따란! 아빠 수염이네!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손가락으로 꼭꼭 누르면 말랑말랑. 뭘까, 도윤아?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지, 이거? 말랑말랑한 거 뭐지? 따란! 빵이네! 엄마 좋아하는 빵이네! 도윤이 팔에도 있지요, 소금빵. 꼭 안기면 아이 따뜻해. 뭐지? 이거 뭐, 뭐지, 뭐지? 뭐지? 도윤이 뭐지? 따란! 엄마 품이네! 도윤아, 엄마 품은 별로 안 따뜻하지. 엄마 수족냉증이 있어서 차갑지. 책 되게 좋아하네. 우리 법도 햇빛. 엄마, 이유식이 시간이 좀 늦게 했었잖아요, 제가. 근데 조금 시간을 땡겨서 하려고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수유 직전에 먹이려고 하거든요. 엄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첫 번째 수유를 방금 했으니까 이제 만들어 봐야지. 이거 한 세 시간 정도 불렸어요. 응? 이십 그램 됐네.
아주 곱게 갈렸어요. 오늘은 찜기를 닦아서 거기다가 오늘은 이유식을 좀 만들려고요. 이만큼을 그 이유식 용기에다 담아서 그대로 찜기에다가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이유식 만들기를 해보려고요. 안 되네. 이래서 두 단인가 보다. 죽 이유식 한 시간이나 해? 그냥 켜만 놓고 두면 되더라고요. 시작, 정지 이거 안 눌러도 되고 이렇게만 해놓으면 물이 끓기 시작해요. 이제 이제 뚜껑을 닫고 일단 둡시다. 다 하고 감자랑 고구마 중에 뭘 하지? 감자 미음을 먼저 해볼까요? 그러면은 감자를 여기다가 추가를 해서 넣어야 되겠다. 자는 거야? 안 보이네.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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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도윤아, 고구마 들어간 거라 조금 맛있지? 응. 아, 옳지. 고구마 들어간 거 조금 맛있지? 이거 줄까? 맛있지? 아, 아, 어때? 응. 아, 아, 아. 헐? 헐? 어때? <laughs> 괜찮아? 아, 아. 고구마 들어가고 인상 안 쓰네. 안 쓰네. 이게 질감이 좀 어제 그제 한 거보다 조금 더 제가 되게 했어요. 되게. 이렇게 이 정도 되게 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가 도윤이가 어느 정도 좀 맞나 봐요. 아, 아니 맨 처음에 찜기에다가 했잖아요. 근데 찜기에다가 하니까 제가 그 물량을 생각을 안 하고서 그냥 했더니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 어우 잘 먹네. 그게 안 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찜기는 그게 수분이 계속 있는데 이게 안 날아가는데, 그래가지고 냄비에다 옮겨가지고 아, 조금 더 끓였어요. <laughs> 끓여서 만들었어. 고구마도 이제 체에다가 걸러가지고 같이 넣고 같이 넣고 만들었어. 그랬더니 색깔이 조금 더 이렇게 뭐라 그러지? 노란빛이 좀 있어요. 고구마 넣어가지고. 자, 맛있나 보다. 아, 어, 저번보다 잘 먹네. 아, 해봐. 아, 옳지. 슉, 슉. <laughs> 잘 먹네. 어, 그래, 고구마. 이 고구마. 아, 했어. <laughs> 원래는 감자 미음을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감자가 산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벌써 싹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감자 미음 못하고 바로 고구마로 노선 바꿔가지고 고구마 미음 했어요. 고구마 미음. 미음 미음. 도윤이 고구마 미음. 아, 걸림.
이게 뭐니?
<laughs> 이미 걸림, 이미 걸림.
근데 뭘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냥 잇몸을 살살살. 어차피 지금 이빨은 안 나서.
아,
<laughs> 너 양치해? 어? 양치하는 거야? 근데 이빨도 없으면서? <laughs> 눈썹 왜 저렇게 되는 거야?
잇몸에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살살살살. 어? 실루엣 좀 봐. 너무 귀엽지 뭐야 세상. 밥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아직 안 일어나가지고 일단 밥을 타놓긴 타놨거든요. 일어나면 바로 줘야지. 어제도 그렇고, 아니 이게 지금 두 번째 수유인데 오늘 이거 먹이고 바로 이유식을 먹으려고. 원래 이유식을 먼저 먹이고 수유를 해야 되는데 수유 시간이 지나버리니까 애가 너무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은 이유식을 그때 먹이면은 어제도 그렇고 조금 짜증내더라고요. 배고플 때 이유식 주니까. 그래서 일단 수유를 그냥 하고 이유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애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렇다고 억지로 깨울 수도 없고. 응?
도현이 일어났어. 도현이 섰어. 섰어, 도현이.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laughs> 굉장히 인자해 보이시는데? 김공손 씨.
도현이 일어났어. 섰어요.
어허. 너무 가까운가? <laughs> 아, 이거 밥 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겨. 도윤아, 근데 이거 조금 뜨거워갖고 살짝 식어야 될 것 같아. 엄마 너무 데워, 데웠나 보다 이거. 찜기에다가 저거 한 오, 오 분? 오 분, 십 분 정도 넣어놨는데 너무 뜨거워졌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고요. 김도윤이가요. 도윤아, 이거 너무 가깝지 않았어? <laughs> 하나, 둘, 호이. <laughs> 어제도 드셨다시피 고구마 미음이거든요. 질감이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거랑 조금 다르죠. 조금 더 농도를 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먹는 것 같아서. 자, 어, 자, 김도윤 씨. 아, 아, 아 해봐. 도윤아, 아, 어, 이. 왜? 왜 조댕이를 그렇게 또 꼭 다물었다? <laughs> 아, 어이, 아 해봐. 옳지. 아, 왜? 아니, 삼켜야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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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잠깐만. 엄마가 이것을 생각을 못 했어요. 뱉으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어요. 기다려봐. 저걸 입히고서. 김도윤 씨. 메스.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따다단. 아이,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그럴 때가 아니고 요렇게 됐다. 요렇게 됐어. 자, 어린이 한번 먹어봅시다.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 자유롭게 움직이시고. 아휴. 아, 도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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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도윤이. 아, 어짜. 어때? 도윤이 어때? 자, 한 번 더. 아, 엄마! 흘렸어, 내가. 내가 흘렸어. 엄마가 흘렸어, 엄마가. 아, 엄마가 옷을 너무 대충 입혔더니 이렇게 됐다. 열에 해놔야 되겠다. 도윤아, 자, 봐봐. 아, 아, 옳지. 용 별로야? 아, 아 했어? 도윤이가 아 했어? 도윤아, 자, 아. 아니, 저거 저렇게 세워놓으면 저거 보는 거야?
응, 보잖아 지금.
<laughs> 근데 저거 너무 하찮은 거 아니야, 저거? 밥 먹다 말고 손은 왜 빨고 싶은 거지?
몰라, 갑자기 손 집어넣던데.
<laughs> 밥 집, 밥 집어넣어봐.
나, 나와보래, 일단.
<laughs>
밥 집어넣었는데, 아, 나와봐 이러면서.
아, 나와보래? <laughs> 도윤아, 마저 먹어야지. 음, 음. <laughs> 아니, 손가락도 입에 넣고 싶고 치발기도 입에 넣고 싶고 너무 욕심이 많은 거 아닙니까, 어린이? 어린이! <laughs> 따라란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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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애나. 오, 까꿍. 오, 까꿍. 오, 휴, 까꿍. 오, 휴, 까꿍. 도윤이 까꿍. 히 까꿍. 까꿍. 히.
까까! 이게 무슨 자세야 이게? 팔을 왜 그리 걸친 거래? 물어봐봐. 어, 눈물. 아, 저기 살짝 찢어졌네. 윤도. <laughs> 김도윤. 아까 열 시쯤에 육퇴를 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울기 시작해서 지금 열한 시가 다 되어 가는데 잠을 안 잡니다. 한 이십 분 자고 일어나서 이러고 있어요. 오늘 왠지 수유를 한 번 더 할 것 같은 느낌? 일단 오늘 지금까지 네 번 했거든요. 근데 시간상으로는 열두 시쯤 한 번 더 해도 되기는 하는데 보통은 열 시 전에는 밤잠에 딱 들었는데 뭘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이거 봐. <laughs> 열 시 전에는 밤잠에 드는데 오늘은 열 시 전에 잠에 들었다가 열 시 한 십 분인가 그때쯤에 일어나가지고 이러고 있어. 도윤아, 밥 더 먹으려고 일어났어?